명제의 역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판별하는 거야. 자, 일 번서부터 해볼게요. 자, 요 명제의 역 얘기 봅시다. 역은요, 가정과 결론을 바꾼 거니까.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x 더하기 y가 이 이상이면 x는 일 이상이고 y도 일 이상이다. 이게 역입니다. 대우도 얘기하래요. 대우. 대우. 이거를 갖고 와서 부정시키는 거야. 어떻게? X 더하기 y가 이보다 작으면 이거 부정시키면 x는 일보다 작거나 또는 y는 일보다 작다. 이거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자, 역부터 참거짓 판단해 볼게요. 자, 이게 포함관계로 이렇게 되던지, 그쵸? 아니면 포함관계가 안 되는 거 보이면 되겠죠. 포함관계가 안 되는 건 뭐야? 요거는 만족을 하는데 요거 만족 안 하는 거를 찾아주시면 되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런 거를 노력을 한번 해봅시다. 자, 더해서 이 이상인데 사실 더해서 이 이상이면 뭐 삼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잡아도 되잖아. 그래도 얘 이 이상 맞죠? 이거 x라고 할게요. 이거 y라고 하고. 자, 그러면 더하면 이 이상 맞죠? 근데 여기는 들어가. 여기는 들어가는데 여기는 둘 다 일 이상이 되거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요 집합에는 안 들어가네. 그러니까 포함관계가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이렇게. 됐을까요? 어. 자, 그래서 얘는 거짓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됐을까요? 음. 자, 그 다음에 얘는 더한 게 이보다 작으면 x는 일보다 작던지 y는 일보다 작다. 이건데 참 거짓 판별하기가 조금 어렵네. 더한 게 이보다 작으면 얘가 이보다 작던지 이거든지. 그치? 나는 얘의 대우가 뭐야? 원래 명제 이거였잖아요. 어, 이걸로 볼게요. x도 일 이상이고 y도 일 이상이야. 그럼 당연히 둘 다 더하면 이 이상 맞죠? 이해됐어요? 어, 원래 명제가 참이니까 얘도 참이겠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래서 대우랑 명제랑 같이 운명을 같이 하기 때문에 잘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 번 갑니다. 자, 요거 또 역을 취해 볼게요. 역은 어떻게 된다? x는 일 또는 y는 이가 아니면 엑스와이는 이가 아니다. 가정과 결론 바꾼 거야. 대우는 어떻게 될까요? 대우는 요거를 가져와서 부정시키니까 x는 일 그리고 y는 이이면 요거 갖고 와서 부정 엑스와이는 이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자, 얘부터 참거짓을 판단해 봅시다.
아, 우리가 또는은 좀 어려워. 또는 의미가 이거도 되고 또는 이거도 되고 둘 다 되고 이거기 때문에 또는이 어렵다고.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어려우니까 나는 얘의 대우를 한번 취해보자. 대우. 그러면 x, y가 이이면 x는 일 그리고 y는 이다. 이거잖아. 그쵸? 자, 곱해서 이가 된대. 곱해서 이가 되면 생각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뭐 사랑 이분의 일도 있잖아요. 곱해서, 그쵸? 이거 만족하는 애 하나 잡았어. 잡았는데 요거에는 안 들어가죠. 포함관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 얘 대우는 거짓이네. 얘가 거짓이니까 역도 거짓이다라는 거야. 이거의 대우가 이거였으니까. 이해됐을까요? 자, 그래서 얘는 거짓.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대우를 배우는 거야. 판별하기 어려울 때. 됐어요? 자, 요거는 x는 일 그리고 y가 이야. 그러면 두 개 곱하면 이다. 만족하죠? 요거이면 이거다. 어, 얘는 참이네요. 음. 됐을까요? 일 번, 이 번. 자, 삼 번. 역은 어떻게 될까요? x는 영이고 y도 영보다 크면 x, y는 영이다. 이거고, 대우. 대우는 이거를 부정시키는 거니까 x는 영 또는 y는 영이면 x, y는 영이다. 이렇게 됐어요. 자, 이건 이고야. x도 영보다 크고 둘 다 양수야. 둘 다 양수라는 얘기잖아. 둘 다 양수면 곱하면 양수 좀 맞죠? 어, 얘는 참이네요. 됐습니까? 얘는 이게 또는이 들어가면 헷갈리니까 이거의 대우가 또 얘잖아요. 곱해서 영보다 크면 x는 영보다 크고 y도 영보다 크다. 자, 이거 어, 선생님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잡아볼게요. 곱하면 영보다 크죠? 요 집합에는 들어가지만 여기에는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얘는 포함관계가 안 되죠. 이해됐어요? 어, 얘는 거짓이네요. 거짓. 이렇게. 오케이? 참거짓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요, 요거를 보고 뭐라고 하냐면 대전제라고 해요. 대전제. 그래서 이거는 바꾸진 않아요. 역을 얘기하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 그냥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이거는 그대로 가는 거야. 대하여 P면 Q이다. 역이니까 A가 B에 포함되면 A 합집합 B는 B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대우는 두 집합 A, B에 대해 그대로 가시고, 그 다음에 뭐야? 대우니까 요거 A가 B에 포함되지 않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이렇게 쓰면 되죠. 이거이면 부정이니까. 이거이면 A 합집합 B는 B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을까요? 자, 참거짓만 얘기해 봅시다. 자, A랑 B랑 포함 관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합집합 하면 큰 걸로 나오겠죠? 됐어요? 이건 참이네요. 됐어요? 자, A, B에 대해서 포함 관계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거다. 좀 판단하기가 어려워. 그럼 이거를 판단하자고요. 자, 합했더니 B가 나왔다는 거는 어, 이거랑 같은 말이 뭐라고 했어요? 어, B가 A를 포함하고 있다는 거잖아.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요. 그래서 집합의 포함 관계, 이거랑 같은 말. 자, 그러면 어, 이거면 이거다. 어, 만족하네요. 참이네요. 참. 이해됐을까요? 어, 그래서 얘는 둘 다 다 참이 되겠습니다.